중앙병역신체검사소로 가서 신체검사를 다시 받아야 하는 경우, 며칠 전 신체검사를 받았는데 등급 결정을 받지 못하였고 자신은 이의 신청을 하지 않았는데 중앙신체검사소로 가라는 결정을 받았다고 문의해 오신 분이 계셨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이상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대부분 본인이 이의제기를 한 경우에만 해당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다음과 같은 경우에도 중앙병역신체검사소로 가게 된답니다. 따라서 오늘은 병역판정검사 결과 중앙병역신체검사소로 신체검사를 가게 되는 경우에 대한 포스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병무청 병역판정검사 규정을 살펴보면 제37조의 중앙병역판정검사소의 신체검사 의뢰를 하는 경우를 아래와 같이 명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방위원회 심의 결정에 이의를 신청한 사람이며 통상적인 경우입니다. 다음은 지방위원회 심의에서 의견이 합치되지 않은 사람과 신체등급 판정이 곤란하여 병역판정관이 정밀한 검사가 필요하다고 인정한 사람입니다. 또 정신건강의학과로 7급 재신체검사와 정밀심리검사를 각각 2회 이상 실시한 사람 중 병역판정신체검사 검사규칙에서 달리 분류되지 않는 정신건강의학적 상태로 신체등급 4급 판정 대상자입니다. 끝으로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병역면제 전시 근로역 또는 보충역의 처분을 받고 그 처분이 취소된 사람으로서 신체검사가 필요한 사람이 중앙병역신체검사소에 가게 됐답니다. 즉 이러한 병역판정검사 규정에 따라 병무청은 필요시 본인이 이의 신청을 하지 않았더라도 각 지방병무청에서 결과를 판정하지 않고 중앙병역신체검사소로 결정을 넘길 수 있답니다. 병역판정검사 본인이 그 결정에 수긍하지 못하여 이의 신청이나 재심청구 등을 하고자 하는데 그 방법을 몰라 행정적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행정사법인 율곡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30년 이상 군 복무 경험을 가진 법인 산하 국방행정지원센터의 각 군 연관장교 출신 군 전문행정사들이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